와, 오케이. 오. 와! <laughs> 야, 진짜. 와. 뭐야? 아이씨. 와, 씨, 와, 욕 나올 뻔했다. 와. 와, 기사 캔, 기사 캔슬했어, 씨. 오케이, 갑니다, 갑니다. 그렇지, 오케이. 방금 봤어, 방금 봤어. 허치는 거 봤어. 허치는 거 봤고, 용살, 용차. 아, 잘못 썼다. 오, 씨발. 아, 잘못 나갔어. 어? 라이트! 미친, 목숨 걸었다. <laughs> 아우, 오랜만에 긴장감 역시 확실히 랭매가 확실히 짜릿하긴 해, 이게. 그죠? 쭉, 그렇지. 오케이. 오! 야, 형님들 왔습니다, 오늘. 느낌이 왔어, 느낌이 왔어. 터키! 어? 어, 이거 봐라. 안 막는데? 오케이, 안 막는다. 와. 와, 짧아. 와, 짧아, 짧아. 와, 미친, 미친. 제발, 제발. 한 대, 한 대, 한 대. 한 대, 한 대. 한 대. 안 돼! 그렇지, 와. 오, 와, 끝났어? 아, 까비. 와! <laughs> 수면차기, 수면차기. 오케이. 오. 그렇지! 와! 와! 와, 미쳤다, 미쳤다. 진짜 침착하자. 와, 간다. 이길 수 있다. 와, 나 진짜 운다. 와, 운다. 진짜 이기면. 커키. 오케이. 무릎. 그렇지. 야, 얘 지금 그거 했다. 어, 야, 못 때렸어. 아, 뭐야. 얘 던지는데? <laughs> 씨, 유진씨 파이팅 뭐야. 얘 던진다. 오케이. 어, 왜 이래? 어, 왜 이래? 왜? 왜? 내가 하나, 하나게 한 거 없는데? 아, 설마 이겨서 이기려고? 와. 와, 잠시만. 아! 와! 못 끝냈어! 와, 나이씨, 콤보. 자, 그렇지. 와, 이겨야 된다.
와, 잠시만, 참아, 참아, 참아. 다 이길 수 있다, 이길 수 있다. 오케이. 어, 아, 다리 자르기. 오씨. 와, 와, 끝났어. 와, 잠시만. 제발 한 번만 살려줘, 한 번만. 한 번 살려줘. 와, 와, 제발, 제발. 어? 아, 뭐냐? 망했다. 와, 씨, 뭐야, 뭐. 와, 씨. 와, 뭐야. 이타까지 있어, 무슨. 와. 아이씨. 아. 아, 시사 빤스. 오케이. 아, 침착. 아, 나 진짜 이게 과학 시간에 게 있나? 아, <laughs> 진짜. 와! 와! 어, 진짜, 씨. 아. 아, 오늘 안 될 것 같네. 아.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. 아, 머리 아프다.